마지막으로 네, 기대 네, 수익률 보겠습니다. 기대 네, 수익률. 자, 자기 자본 얼마 투자하시죠? 네, 십삼억 투자하시죠? 네, 자기 자본 십삼억 투자하시고 월 매출 구천오백만 원 중에서 매달 세후 순수익은 이천칠백사십이만 원입니다. 네, 십이 개월 곱해주시고 비율로 환산해 주시면 본 호텔의 기대 수익률은 네, 이십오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받습니다. 이십오 점 삼 퍼센트. 자, 여기에서 음, 마지막으로 하나 체크해 드리고요. 본 강의 마치겠습니다. 자, 본 호텔 같은 경우 월 매출이 어, 구천오백만 원이에요. 예상 가능한 매출이. 그런데 월 순수익이 이천칠백사십이만 원이다. 그러면 우리 유경험자께서는 어? 저것밖에 안 돼? 이자가 상대적으로 적게 내는데 어, 순수익이 이것밖에 안 나와? 더 나올 것 같은데? 어, 이렇게 보시는데요. 어, 제가 이천칠백사십이만 원, 어, 유경험자분에 비해서 순수익이 좀 적은 거는 지출을 좀 더 잡아서 그래요. 지출을. 무슨 지출을 잡았느냐? 자, 주차장이 어, 좀 협소하죠? 유료 주차장 음, 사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유료 주차장. 여기서 경비가 좀 더 나가겠죠? 어, 그래서 넉넉히 잡았습니다. 유료 주차장 사용 요금을. 그래서 순수익을 좀 보수적으로 더 잡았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본 호텔에 대해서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말이죠. 저에게 연락해 주시면 제가 호텔 황제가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함께 어, 시청해 주신 우리 애비 창자 여러분 그리고 어, 애독자 여러분께 본 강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호텔 황제였습니다.